반갑습니다, 여러분. 이번부터 호야대리와 함께하게 됐습니다.
30일 정상요금 9만원, 20일 정상요금 7만원인데 해설한 승엽TV를 구독, 좋아요, 스샷 인증해주시면 만원 할인 혜택까지 적용해서 이용하실 수 있으니까요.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여파유와 반갑습니다. 여파 전술하. 자, FSL 선수들의 전술을 만나보는 시간, 오늘 세 번째 시간으로는 D 플러스 기아의 엑시토 요 선수 윤형석 선수의 4123을 좀 들고 왔습니다. 사실 텐백, 볼돌 뭐 이런 키워드의 엑시토 선수가 꾸준하게 좀 언급이 되었었던 선수인데 이번만큼은 아주 핫한 공격적인 플레이로 많은 팬들을 매료시켰습니다. 역시 저는 항상 느끼지만 결국 대회, 리그에서 선수들은 증명하면 돼요.
미래를 원한다면 증명하세요.
계속해서 성적 나오고 결과 나오면 플레이 스타일이 어떻건 간에 그거는 그냥 본인의 색깔이 되는 겁니다. 자, 제가 FSL의 선수들 전술을 소개해드리면서는 오프닝 때 항상 말씀드릴 것 같습니다. 바둑알 배치는 무조건 복사로 가져가셔야 돼요. 이 바둑알 배치는 화면상으로 보는 것과 또 내가 쓰는 선수들의 이런 미패에 따라서 미세하게 착시 효과가 있기 때문에 복사를 하셔야 된다는 걸 다시 한번 알려드리고요. 그래서 해설한 승엽의 B7번 엑시토 4123 해놨으니까 복사해 가시면 되겠습니다. CF4123이에요. 아무래도 요즘에는 수침을 아무리 잘 써도 4123 같은 중앙지역에 원톱을 써버리면 고립되는 경우들이 많이 발생될 수 있고 수비가 너무 힘들 수 있어서 CF를 세워줌으로써 한 칸 내리는 약간 1.5선에서의 4123 원톱 활용을 엑시토 선수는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지금 포백, 특히 풀백도 센터백과 같은 라인이죠. 아예 동일선상에 놔버리면서 후방대기를 해놓고 씁니다. 즉 공격은 요 6명으로 끝내버리는 거예요. 윙포의 원톱의 다이나믹한 움직임, 중미들의 하프 스페이스나 박스 안 침투, 볼란테까지도 그냥 균형 잡힌 놓으면서 참여도로 3-3 때려버리는 엑시토 특유의 4123 전개인데, 요 바둑알 배치들이 전형적으로 공격적인 침투, 직선적인 침투의 4123을 쓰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세팅인 것 같습니다. 팀 전술 넘어가서 개인 전술. 자, CF 뒷침 넓은 지역 03 수삼이에요. 참여도만 보셔도 알겠지만 CF가 여차하면 내려와서 공미 역할처럼 수비 지원까지 해줄 수 있는 그런 역할을 좀 자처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제로톱에 가까운 수비적인 움직임이고 공격할 때는 넓은 지역 돼 있기 때문에 잘 움직여줄 겁니다. 자, 양쪽에 윙포는 측면의 위치만 걸어주고 역시나 참여도 3-3 땡깁니다. 윙포지만 약간 안쪽으로 땡겨놨죠. 중앙 포지션을 기본적으로 수비 시에 잡아주면서 공격 시에는 윙포 특유의 개념을 요 측면의 위치 세팅까지 더해주며 측면 움직임도 가져갈 수 있는, 그리고 나머지는 균형 잡힌을 또 따주면서 이렇게 윙포 특유의 움직임과 상황에 따라 중미 원톱과의 연계 포지셔닝을 바둑알 배치로 좀 신경 쓴 느낌이 있어요. 투중미 포메이션은 항상 이 투중미가 진짜 핵심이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중계 때도 많이 말씀을 드리는데 투중미가 살짝 내려와 있죠? 요런 건 아마 수비 시의 포지셔닝을 잘 잡기 위해서 좀 내려놓은 배치기도 한데, 중미는 어차피 중미 특성상 게임상에서 back-to-back의 움직임을 가져가게끔 설정이 됩니다. 거기에다 3-3 참여도 때려주면서 역시나 활동량, 움직임을 많이 강조하고 있는 엑시토고, 중미 쪽에다 수침 같은 거 많이 안 쓰더라고요.
괜히 잘못 쓰면은 4123에서 투중미는 동선 벗어나서 이상한 동선이 생겨버리면서 고립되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그냥 참여도와 패박 침투 그리고 수비 시의 센터 커버, 요 수비 동선 정도만 짜주는 엑시토입니다. 자, 그리고 원볼, 이거는 되게 특이하죠? 센터 커버를 안 해놨어요. 이거는 제가 볼 땐 그냥 사이드 커버 놓으면서 풀백이 후방대기긴 하지만 상황에 따라 요 원볼에 자리 잡은 선수가 풀백 쪽에 앞을 커버를 해준다든지 조금은 좀 자유로운 움직임을 가지게 하면서 수비 시에 3미드처럼 움직이게 하는 효과를 가져오려고 하는 것 같아. 그래서 사이드 커버에 3-3 참여도 놓은 게 아닐까. 센터백은 특이점 없이 1-3 참여도고 풀백은 후방대기에 1-3입니다. 그러니까 어차피 여기서 엑시토는 중미의 윙포, 원톱, 볼란테까지 후방대기가 아니라서 공격적으로 가니까 포백 자체는 그냥 뒤쪽에 내려놓은 세팅이에요. 자, 팀 전술 넘어와서는 수비 스타일도 똑같이 가는 거 추천드립니다. 밸런스의 5-4, 공격 빌드업 긴 패스, 폭 6에 박스 안쪽 7, 코너킥과 프리킥은 1-3, 4123 특성상 투중미와 윙포, 원톱의 간격 이런 거 잘 생각해야 돼서 여러분들이 좀 유의 깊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특히 대회에서 벤제마 제로톱을 되게 잘 썼었잖아요. 뛸 일이 없습니다. 침투가 목적이 아니에요. CF는 연계가 목적이 되고 중거리를 때리면 된다는 거. 엑시토의 4123에서는 어떻게 쓰면 되는지 원톱을 보여드릴게요. 트랩 써서 살짝 간격 좁혀주고, 여기서는 3미드다 생각하고 수비를 해주면 좋은 것 같아. 자, 이렇게 살짝 붙어주면서 밀어주고, 여차하면 트랩 써서 요런 거, 와, 딱 샌드위치 만들었죠? 써주면 되고요. 여유롭게 역시나 이것도 방향키 S패스 전개하면 상당히 무난하게 들어갑니다. 자, 중미 까비. 와, 이거 뭐야? 와, 이거 뭐예요? 와, 아다리가 또 터졌는데 업사이드 까비. 위아래 라인 타면서 계단 타기 해버리면 이런 식으로 한 번씩 타이밍이 생기기도 하네요. 자, 수비는 약간 땡겨 내리면서 볼란테랑 이 원볼이랑, 볼란테가 원볼이죠. 네, 이렇게 당겨주시면 되고, 자, 내렸다 싶으면 이렇게 햄러스 눌러서 중앙지역 압박 넣어주시고, 자, 요것만 잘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와, 이거 봐, 수비가 어렵지가 않아. 그리고 이런 거 뛰지 마시고, 4123에서 윙포 수침 잘 쓰면 진짜 좋긴 한데 안 써도 상관없습니다. 자, 여기서 중미 또 있죠? 니어 니 어떨까요? 아! 자, 천천히 가지고 중미 침투, 이거는 제가 이제 역습이다 보니까 한번 수침 땡긴 거고, 아이고, 갖다 주고
El colegiado va a añadir 2 minutos.
자, 여기서 중미 윙포 주고 줘서 ZD 열리죠. 와, 이게 중미에게 각이 참 잘 열리네요. 엑시토 선수는 이제 CF의 중거리 각들을 잘 쓰기도 했었는데 저 같은 경우 지금 중미각이 되게 잘 열리는 것 같아요. 중미. 자, 중미 주고 중미 줘서 윗각 열리죠. 중미가 풀백 어그로 끈 거 맞지? 이게 이 전술에서 약간 핵심이야. 중미가 그 상대방의 풀백을 땡겨서 들어오게 하더라고. 요거 어떨까? 여기서 near ZD 이런 거. 와, 근데 상대방 키컨에서 막힌 건데 방금 되게 좋은 전개가 나왔죠? 줘서 중미. 함부로 턴하지 말고 여기서도 이런 거. 요거 파포디거든요? 와, 근데 이거 윙포 호드릭 움직임이 좋았다. 그죠? 제가 따로 수침 안 했잖아. Q명령도 안 내렸어. 이런 전개도 박스 안에선 되는 거야. 이게 박스 안쪽 7까지 당겨놨으니까 윙포가 어느 순간 포워드처럼 안쪽 들어오죠. 자, 풀백 살짝 있으니까 여기서 인버티드처럼 써주시고 중미 이거 ZD 각이잖아. 그죠? 근데 살짝 잘 막았으니까 요건 파포디 이런 거. 아, 엑시토가 잘하는 거. 윙포 풀백은 항상 후방대기 돼 있으니까 풀백을 잘 쓰면 요런 전개가 됩니다, 여러분. 원볼, 자, 투중미. 그죠? 그리고 제로톱, 중미, 윙포. 그럼 크로스가 열리죠? 중미가 올라오잖아, 그죠? 와, 원볼도 올라오잖아, 지금. 와, 이게 박스 안 침투를 해버리네, 원볼도 상황에 따라서는. 중미 주고, 윙포, 요런 거. 여기 윙포는 약간 수침이나 이런 걸 적극적으로 쓰면 더 좋긴 하네요. 심심할 수 있는 전개 구간을 약간 윙포 쪽에 수침 같은 걸로 써주시면 좋고, 그렇다. 그리고 요런 거. 중미가 딱 들어오니까, 이거 딱 좋았죠. 윙포로 약간의 개인기 섞어주면서 크로스 침입을 주고 중미 cutback 마무리. 나갈 필요 없고 중거리각만 이렇게 막아주시고. 자, 윗각 이런 거 윙포 있으니까 스루 이런 거 한 번씩 퍼터 빵 치는 거죠. Q 눌러서 중앙지역에 스루각.
There will be at least 3 minutes of added time.
자, 중미 올라오고 여기서 버텨주고 원볼 다시 중미 ZD가. 아, 이런 거. 이 전술에서 제가 이런 걸 많이 보여드리고 싶어요. 아! 오, 딱 걸릴 뻔했죠. 자, 윙포 줘서 중미 알아서 올라가죠. 그러면 이런 거 뚫리면 스루 찌르고. 자, 이거는 그냥 올려볼까요? 올려서 마무리. 이런 것도 한 번씩 하는 거죠. 헤딩 좋은 애들 쓰신다면 뭐 헤딩까지 연결하는 것도 괜찮다. 풀백, 퍼터, 이거 크로스 한번 봐야죠.
보면 이제 상대방이 이제 달려들기 좀 애매하죠. 왜냐면 이제 그 간격이 내가 좀 쓸 수 있는 각들이 많다 보니까. 니어디! 아, 방금은 ZD 심리전 이긴 거죠. 앞쪽에 이미 중미 하나 원톱이 상대 수비 물어주니까 중미가 딱 올라오면서 또 슛각이 잡히잖아. 아, 이번에도 또 물개박수가 나올 수밖에 없는 엑시토의 4123 전술을 좀 소개해드려봤습니다. 4123이라면 보통 여러분 어떤 생각이 있으신가요? 측면을 써서 역습을 짜자작 하고 중미들이 cutback 받고 원톱이 만능형 공격수를 쓰면서 헤딩도 중거리도 연계도, 요 정도가 우리가 알고 있는 4123인데, 요 엑시토의 4123은 뭔가 4123과 4221를 좀 혼합한 느낌, 뭔가가 막 희미하게 실루엣으로 보이는 그런 느낌의 4123입니다. 되게 밸런스가 좋다는 얘기예요. 4123은 원래 태생적으로 공격 지향적인 포메이션이다 보니까 윙포 사이드, 중미 하프 스페이스, 원톱 중앙에서 연계, 이지선 다가고 꾸준히 만들면서 가는 4123 특유의 어떤 태생적인 느낌이 있는데, 여기서 당연히 그것도 있지만 바둑알 배치를 윙포를 좀 좁혀주고 CF를 세워줌으로써 제로톱 효과를 좀 누리고, 수비 시에는 투중미의 원볼을 개인 전술 세팅으로 약간 다르게 주면서 원볼이 사이드 커버로 사이드 살짝 빠지면 투중미가 센터 커브에 의해서 내려와주면서 더블 볼란치화가 되는, 그 와중에도 간격 유지는 요 바둑알 배치로 만들어 놓은 엑시토. 알고 보면 재밌습니다. 선수들의 바둑알 배치가 왜 이렇게 돼 있는지, 공격 시에 세팅이 왜 그렇게 되는지를 이번 엑시토의 4123에서 전 느낄 수 있었고요. 키보드 유저분들이 많잖아요. 방향키와 패스 위주로 갈 수 있는 4123이 되는 것 같아서 많은 분들에게 좀 인기를 받을 수 있는 4123이 나온 것 같아요. 엑시토 선수의 또 FSL에서의 뭐 승자조 이후의 경기력들 계속 기대해 주시길 바라겠고, 다음 전술에서도 선수들의 의도를 좀 파악하는 FSLU 전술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